이제 곧 9월이 시작됩니다. 저는 요즘 고민이 정말 정말 많은데요. 그중 일부만 나열해보자면
쫓기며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건 아닌지, 사업 확장을 위한 새로운 도전 과제는 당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지금 투자하는 게 맞는지, 좀 더 공부해야 되는 건지.
이렇게 머릿속이 어지럽고 복잡한 시기에 있다 보니 외려 소소한 일상에 더 의지하게 되더라고요.
와, 너무 예쁘다.
손수 해먹는 요리, 가족과의 대화, 잘 정돈된 내 책상, 혼자 일기를 쓰는 시간, 이렇게 작고 소소한 것들이 제게 어떻게 힘이 되어 주었는지, 용기를 주었는지 이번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네, 정신 차렸다.
오늘은 할머니가 들기름 짜러 가신다고 해가지고
따라가려고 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할머니한테 같이 가자고 했어요. 그러면 출발. 아, 더워.
참기름집.
옛날에 할머니 집 1층에 거기요?
그래, 바로. 어.
거기 아직도 해요.
아, 냉장고 넣어요?
너 참기름은 실온에 놔두고.
네. <gasps> 한 개가 저렇게 많아? 우리 아빠는 할머니 집만 가면 똑같은 반찬인데 맛있대요.
나도 엄마 집 김치가 맛있어.
아, 이제 됐다.
그래? 안 버릴까 싶어.
잘 먹겠습니다.
9,000원짜리 봉고데기를 get했습니다. 요거는 40ml짜리예요. 참기름은 실온, 들기름은 냉장, 그리고 들깨는 냉동 보관하면 된대요.
뭐라고 느끼하겠다.
완성.
뭐라고 쓰지?
두바이 초콜릿 맛보기.
백화점 보니까 16,000원이더라. 초콜릿이. 맛있다.
얼마 안 됐던가? 원래는 충분히 좋아할 것 같아.
안녕 여러분, 지금은 밤 12시 반입니다.
아직 남편이 퇴근을 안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요즘 좀 마음이 헛헛해서 다시 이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정혜윤 작가님의 독립은 여행이라는 책이에요. 읽고 또 읽고 계속 읽는 것 같은데 그냥 다른 사람은 삶을 어떻게 사는가 궁금할 때 읽습니다. 휴식이라는 게 어떤 날은 운동화에서 땀을 빼면 휴식이 되고,
또 다른 날은 뭐 쇼츠, 자극적인 거, 동기부여가 되는 거 그런 거를 보면 또 휴식이 되고, 정신이 복잡하고 마음이 다급할 때에는 그 어떤 소리도 나지 않는 이런 책을 읽는 게 가장 좋은 휴식의 방법 같아요.
그러면 전 내일 출장을 가는 날이거든요. 부산으로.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유호이.
6.25 돼서 파는 사람.
나 내일 오후에 부산에 다녀오려고 하는데 오후에 나 없을 텐데 괜찮아?
음, 응. 다녀와. 리모컨 좀 갖다 줄래?
<laughs>
붕.
맛있겠다.
붕.
안 보여?
그래?
응.
아, 새거 꺼낼까?
불었어?
열심히 하라.
아, 아침이 밝았습니다. 좀 늦게 일어났다. 9시가 되려고 하네요. Oh my god. 유산균 먹고 요거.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마십니다. 먹나? 공복에 올리브 오일 마시면 좋다 그래가지고 안 보이네? 아침마다 한 숟가락씩 먹고 있습니다. 뭔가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꾸준히 먹어보려고요. 요놈들을 처리해주겠습니다. 안 돼! 안방에 가서 맥북이랑 다이어리랑 필통이랑 가져올게요. 짠! 짠! 아, 어젯밤에 적고 잤습니다. 든든. 올해 목표를 세울 때 키워드 3개를 했었는데
첫 번째가 행복, 두 번째가 도전, 세 번째가 학습이었거든요. 근데 상반기에 학습을 하고 이제 하반기에 도전을 하자 이거였는데 지금 벌써 하반기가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전을 해야 되는데 뭔가 그 힘이 안 생겨, 힘이.
그래서 지금 특단의 조치를 내려가지고 오늘은 부산 신세계 백화점 가서 팝업 스토어 구경하고 또 여러 브랜드들 요즘 디자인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가장 가까운 가장 큰 백화점인 부산의 신세계 백화점에 가는 거고, 또 다음 주는 서울에 가요.
서울에 토, 일, 월, 화, 수 이렇게 있을 예정입니다.
좀 뭔가 새로운 걸 도전을 해야 될 때는 막 반짝이고 화려하고 북적북적한 환경에 자기 자신을 던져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뭐라도 하게 되니까. 너무 배고파서 죽기 직전이에요. 조금 부담스러운. 주차 가능한데 오다 보니까 좀 엄청난 곳에 와버린 느낌입니다. 힘들어. 언제 도착하는 걸까요?
다시 신혼여행 온 것 같아. 유럽 온 것 같아요. 와, 진짜 크다. 엄마 데리고 오겠다.
노트북을 안 들고 왔다. 바보 아니야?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집으로 출발!
여러분 대박이에요.
뜯었는데 엥? 여기 없는데? 했는데 시크릿 쿵야. 이 레어템이 바로 요놈이었습니다. 대박. 요 네잎클로버 뜯어서 붙여줄게요.
오늘
지금 벌써 1시고 어제부터 계속 브런치 카페 가고 싶었는데 상황이 안 맞아가지고 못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가서 홈 브런치해서 일하면서 맛있게 먹어보려고요. 또 밖에 나오면 집에 들어가고 싶고 좀 밖에 돌아다니면 집에 가고 싶고 집에만 있으면 밖에 나가고 싶고 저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도 그런가요?
완성!
설거지 생각은 나중에.
브로콜리를 초고추장 없이 먹는 방법은 짠 거랑 같이 먹으면 돼요. 이렇게 두 개. 사실 이건 별로 안 먹고 싶은데 건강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풋사과에 땅콩잼 발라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브로콜리도 땅콩잼에 찍어 먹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방금 도전해 봤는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금지. 절대 금지. 하, 진짜 배불러. 자기야, 이리 와봐. 재밌는 놀이 하자.
오빠가 버터를 좀 잘라주세요. 소분해야 됩니다. 오늘 다 먹어가지고.